알라 베치들아. <laughs> 퀸카! 아니 진짜 퀸카 오바야 근데 진짜.
일단 음정이라는 걸 하나도 찾을 수가 없었고.
근데 이거 얘기할 때 뒤에 다 같이 울어.
야, 울음 파티 열려서. 아! 견우 씨 왜 울어? 울지 마, 이 bitch. 아! 나시? 이상원 나시?
이거 때문에 이상원이 울어요.
어? 우는 거야? 땀 닦는 거 아니야? 아, 운 거야? 아, 왜 속상해? 내가 더 속상해. 너가 울면 내가 더 속상해. 이리오 씨 때문에 이상원 씨가 울면 이상원 씨 우는 모습 보고 내가 울어. 이 연결고리인 거야, 연결고리. 아, 왜 울어?
강민이 운 거 아니야?
진짜 너무 안쓰러워.
울지 마, 강민 씨.
어머, 어.
어머, 야, 너무 무서워,
야, 왜 이렇게 세? 야, 왜 이렇게 세? 엘리베이터 씨 왜 이렇게 세?
뭐야?
야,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얼굴이.
어떻게 저게 일어난 얼굴이야?
아, 명란이야.
보이즈2플래닛 두 번째 미션을
어? 얼굴이 너무 좋아서. 아니, 이리오 씨, 정상현 씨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내 말이.
퀸카를 왜 갔어? 그래야지. 그렇지! 동기야, 이 악 물어. 이 응! 응! 응!
오, 크다.
야, 야, 따와! 동기야, 시안아, 할 수 있지? 너는 할 수 있지?
진짜 크다.
야, 근데 진짜 세다.
야, 야, 세니까 가져와.
진짜.
야, 야, 다 따와. 다 따와.
온라인 팬미팅을 진행합니다.
예?
<laughs> 온라인 팬미팅? 응. 너무 찍어놔. 아, 왜 안 그래? 아니, 이게 진짜 최악이야, 진짜. 핫 뜨거 뜨거 핫 뜨거 뜨거 뜨거.
아, 그거야?
어, 이거야.
애들 다 먹.
아, 하지 마실게요. 아니실게요.
나 근데 이거 댄스로 완전 적합한 노래야. 레알 찰져 노래가.
너 같은 애들이 잘해.
Like 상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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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상원 상원.
와, 이건 진짜
<laughs> 야, 너 내가 말 제대로 하라고 했지?
야, 말 똑바로 하자.
말 그만 떠들어. 야, 뭐야? 이렇게 바로 그냥 생편지?
야, 동규랑 시환이 어디 갔는데?
야, 동기랑 시환이 어떻게 들어갔는지 보여줘야지.
저기요. 너무 어머. 야, 시환이 왜 이렇게?
<laughs> 아니, 나는 웃긴 게 그냥 저거 속에 나올 때 퀸카 이렇게 나오는 게 진짜.
<laughs>
<laughs> 야, 그만 잘해, 맨.
킬링 파트 가져가겠다는 거잖아.
야, 근데 여기 약간 분위기가 괜찮아, 진짜?
아, 근데 저도 키링
와. 아, 근데 망했어. 아니, 분위기가 좋단 말도 앞에 있는 많이든 둘이 안 맞아, 지금. 아니
제 생각도 그림 있었어.
저러실 거면 그냥 리더랑 킬링파트 둘 다 가져가세요.
그니까
<laughs> 야, 어떻게 귀 닫았어.
이렇게 아니 이게 무대 올라갔을 때 티가 나 저게.
아, 망했어. 야, 팀 망했어.
아이돌이고 우리가 전달하는 컨셉.
근데 지금은 랩 포지션이잖아요.
그러니까 래퍼잖아.
랩 포지션!
하시는 게 저는
야, 너무 똑 부러져.
야, 너무 멋있다. 어, 너무.
성훈 씨가 애들을 다룰 줄 아네.
그니까.
그니까.
와, 근데 강호진하고 너무 잘 어울려, 노래.
강호진이랑 잘 어울리겠다.
완전.
그러면 진짜 못해.
자신감 가져! 센! 지금 자신감 가지실게요. 와, 윤민 씨가 근데 진짜 잘한다.
야, 잘한다.
뭐야?
왜 이렇게 노래 진짜 잘하는 거지?
실력적으로 차이가 많이
아니?
아니야. 그런 생각 가지지 않으실게요.
야, 그렇게 해서 자존감 쉽지 않겠다.
여기서는.
야, 나왔다, 나왔다.
아, 야, 나왔다.
동규 나왔다.
야, 동규 나온다!
창작을
그렇지. 야, 그렇지. 여기서 빛을 발하는 거야.
야, 저렇게!
그렇지. 네가 그동안 열심히 산 데 다 이유가 있는 거야.
동규야, 너무 잘했어.
야, 너가 킬링 파트도 너가 맡아.
야.
야, 킬링 파트 따내, 따내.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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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야, 너 왜 이렇게 웃기지?
아, 어떡해. 동규는 이름 불리지도 않았어.
아.
야, 괜찮아.
아무도 픽을 가지고 됐죠.
아씨. 아, 진짜 왜 그래?
아, 야, 내가 더 속상해.
야. 야, 저거는 너무.
야, 동규 보고 울라는 게 어딨어.
야, 진짜.
한번 더 생각을 해주실 수 있는지.
야, 그렇지. 야, 우리의 되게 용기 내서 말한 거예요.
야. 야,
잘한다.
우리의 용기 내고 말한 거예요. 들어주세요.
어, 그렇지.
오. 야, 잘한다.
야!
너 잘한다.
엥!
아.
엥!
야, 근데 오! 야, 이상하니.
야! 야, 야, 그렇지, 래핑! 야, 이게 나랑 다 연결고리라니까, 지금. 이상원이 동규 칭찬해줬잖아.
야, 그게 아니야, 너.
안 들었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어? 아니, 야, 야.
<laughs> 야, 이게 무슨 반전이야.
야, 너 뭐해?
있나요?
너 외국인이야? <laughs> 자꾸 저번부터 영어를 막 쏘대.
김시환. 레스.
부비 없잖아. 부비 없는데 뭔 부비야, 부.
한 것도 너무 웃겨.
아, 죽인다. 아, 진짜 제발.
야, 나 진짜 시완이 입에서 퀸카라는 말이 나오는 게 너무
야, 너무 웃기다.
야.
웃겨. 퀸카.
저거 노래 잘.
아, 형 누나들로 바꿨네.
형누나도 바꿨구나.
바꿔야지. 언니 아들이라고는 할 순 없잖아.
팀이라서 저랑 좀
어머.
어!
친해지기도
야, 너무 착해.
야, 뭘 이렇게 애가 정정당당해?
뭐야?
심지어 양보까지 해줄 것 같아.
야, 실롱아, 너 진짜 최고다.
어? 어실렁씨.
너 최고. 따봉 드릴게요.
쌍따봉 드릴게요. 쌍따봉!
나는 개인적으로 실롱이를 이 곡이랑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서 그래서 내가
서로 뭐야, 너무 너무 보기 좋아.
목이 너무 좋다! 허실렁씨 진짜 매력해다.
그니까.
<laughs> 근데 여긴 되게 평화롭게 흘러간다.
어, 그니까.
너 리더하고 나 킬링 파트.
실롱.
중신씨 리더 괜찮아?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 하지마. 아, 하지마. 왜 그래.
야, 뭐야?
야, 아니 그냥 쇼해 지금.
갑자기 쇼를 해줘.
<laughs> 쇼만 해 지금. 파트 분배는 산으로 갔어 지금.
야, 왜 이렇게.
왜 눈치 보세요?
제가 친구들한테 말은 안 했지만 처음으로 이제 투스타에
아이, 이 사람들 왜 이래?
에이, 다들 왜 저래?
지금 연습생들 단체로 왜 이래?
아니,
지금 보이즈
리더
하잖아.
플래닛 연습생들 다 나한테 찾아와. 내가 지금 강연할게. 앞에다 안 치고 강연할게.
야, 그냥 아니 너가 가.
내가 나 불러줘. 엠넷 나 불러줘. 애들 자신감 북돋아줄게.
그래서 마인드 강의가 있겠습니다.
Hello. 여러분, 지금 제가 방송 열심히 봤는데 다들 지금 자신감이 너무 없거든요? 자신을 사랑하세요. Love myself. Love myself. 이게 가장 중요해요, 여러분. 항상 자신감이 떨어질 땐 외치세요. Love myself. 그리고 끝엔 bitch까지 붙이세요. Love myself, bitch.
다 같이 맥스터 파워 안 하고.
그럼 <laughs> myself, bitch.
Love myself, bitch.
저희 팀이 1등 할 것 같아요.
얼굴 좋아.
어머, 갑자기
얼굴 좋아요.
사실 제가 생각했던 조합을 말하자면 지민이 형, 해리
와, 근데 레전드다. 승민?
다 가져왔네.
무조건 하고 싶어요.
저기도 한 명이 제니 맡아. 제니 킬링 파트 하는 사람이 제니 하는 거야.
제니 맡아.
더 드려봐. 그럼 더 큰 돈에서 만나는 거야, 제니.
저는 리더 해리
내가 해야겠는데? 우리 근데 층위 얼굴은 왜 이렇게 많이 안 보여줘?
야, 그니까.
나 층위 얼굴 보고 싶어.
지민이 형 감사합니다.
야, 그니까.
승위 앞에 봐. 앞에 봐.
좋습니다.
얼굴 보여줘.
잘할 수. 그러면은 킬링 파트 하고 싶으신 분.
나.
오케이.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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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방금 동규다! 감사해요. 아, 섹시해.
오늘 착해.
아!
빛나는 락스타가
락, 왔어. 야, 우리 애들.
어, 야, 동기 많아, 동기 많아, 동기 많아.
어? 야, 동규 왜 이렇게 많아? 야! 야, 그렇지. 야, 공주 왔어, 공주 왔어.
야, 야.
야, 너무 예뻐. 와!
야.
동규 오늘은 입 살짝만 벌렸네?
그니까. 진짜 너무 귀여운데?
XX 라지 버거? 너무 좋다. <laughs> 귀여워.
그렇지.
아,
야!
에!
그렇지.
댄스.
잘해.
아, 튀기 잘한다.
아, 존나 웃겨.
신발 벗겨졌어.
야, 존나 웃겨.
<laughs> 야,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신발이 벗겨지니.
우리
인사 잘했어.
<laughs>
올스타 올라갈 자신 있습니다.
그래, 올라가야지.
올라가야 돼. 그래.
네 자리는 3스타였어. 2스타가 아니라.
당연하지. 그렇지.
그렇지.
원타임의 핫뜨거입니다.
봐봐, 팬들도 오라니까 조용하잖아.
야, 어떡해. 야, 반응 괜찮아? 야, 조스리스 무서운 사람 왔어.
야, 너무 무서워.
근데 나도 저기서 갑자기 나보고 랩하라고 하면 진짜 총체적 난국일 것 같아. 심지어 메이킹까지 해야 되잖아. 그럼 난 비치 비치 이런 가사밖에 못 써. <laughs> 나는 여왕, 니들이 뭔데 나를 판단해?
아니.
아? 제시 불러와. 말이 왜 이렇게 빨라? 역시 랩 포지션이네. 아, 일상에서도 지금 랩 연습을 하고 있어. 어디가? 어디가?
아,
어? 퇴소하겠다고?
아, 이건 아니다 싶은 거예요.
아니지, 완전 아니지.
당연히 아니지.
No bitch. 이정씨, 난 이정씨가 잘 됐으면 좋겠어, 진짜.
나도.
고생 제일 많았는데. 우와!
야, 야, 야.
1400점 뭐야?
타정상 여자 솔로 아티스트의 곡입니다.
아! 어, 이걸 보여준다고?
자신감 넘치는
마이크. 야, 나왔다.
아!
킬링 파트가 체질인 나의
Oh my god.
맡고 있는 를 맡고 있는
생왜! 아, 잠깐만. 근데 저게 내 거 했다는 거야? 아, 저건 너무 애매하잖아.
응, 아, 그러네.
아! 잠깐만! 아, 또 내심,
그렇지.
와, 그렇지,
와, 와.
친구야!
친구야!
야, 잘 짰다, 잘 짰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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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야, 왜 저?
야, 근데 방금은 진짜 야동이었어.
아, 응원 아니에요?
끝났어.
레전드다, 레전드다, 야, 레전드다.
야, 이미 끝났어. 잠깐만. 잠시 후야, 잠시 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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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뭐야? 야, 지금 몇 시야? 봐봐. 지금 몇 시야?
갑자기 마동석이 나와? 11시 반.
야, 괜찮아?
야, 옆집에서
야, 방금 진짜 fucking hard, fucking hard, fucking hard.
야, 근데 너. 와. 와. 와.
야.
야, 얼굴 공격 애.
어쩔 수 없다. 야, 진짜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야, 친구, 그렇지!
그렇지.
야, 그렇지!
와, 개 잘해. 와, 그렇지,
야, 그렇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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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아, 야, 이상한.
야.
아, 진짜 그만해. 아, 야, 방금 봤어?
야, 방금 뭐야? 야, 뭐야?
아, 잠깐만.
야, 뭐야?
와.
어,
그렇지, 친이!
내 아들 잘한다.
그렇지. 야, 우리 그렇지!
그렇지, 칭희 씨.
징이씨.
그러니까
그래서 멈추게. 야, 말이 안 돼.
야, 좆대.
잠깐만.
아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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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서지겠어, 승민아.
야, 내 거야. 잠깐만. 한쪽이 낮아졌잖아, 이 녀석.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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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나서졌어.
아니, 낮아졌잖아.
아, 또 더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아, 또 더워.
야, 왜 이렇게.
아, 야, 잠깐. 아니, 근데 나시 이상한 좀 비켜봐. 나 진짜 힘들어. 나 힘들어.
와.
오.
우와.
안돼, 쟤도 이상원은 역시나 1등. 좋았다. 좋았다.
준민 씨 최고.
어! 제발, 제발. 아, 진짜 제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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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진짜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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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야, 이게 안 보여줘?
야, 시원이 꼴등 아니야?
꼴등이야.
야, 망했다.
야, 진짜 큰일 났다.
아니, 에? 야, 다음 주 왜 이렇게 싸워?
어머.
오!
보자.
야, 다음 주는 진짜 싸움데이야?
기분이 안 좋았어요, 사실.
어머.
아, 야! 저런 모습도 섹시, 섹시, 섹시.
놀러 가야지.
우리 절할까, 다 같이?
가자.
야, 치워. 야, 우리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야.
자리를 깨끗하게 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부탁을 해야 돼, 부탁.
야, 이거.
소개해볼게. 야, 웃으면.
아, 잠깐, 잠깐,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 그림이 너무 웃겨.
아, 이게 너무
이 그림 안 웃겨?
너가 할 건데.
안녕하세요. 같이 인사해.
그게 혹시 우리 뭐 잘못했어?
바이. 아니, 진짜 그런 마음가짐으로 지금 임해야 돼. 둘, 셋. 안녕하세요. 저희는 동규하고 시환이 친구들입니다. 지금 동규와 시환이의 순위가 동규는 불확실, 시환이는 48등 꼴등이기 때문에 이 위급한 상황에 저희를 도와주심에 간곡히 청하겠습니다. 모두 절
부탁합니다. 김시환과 박동규 모두 모두 투표해주세요. 지금 우리 아이들이 많이 위험합니다. 제가 이렇게 빌겠습니다. 제발 한 번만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 일어나?
투표해주세요.
야, 이게 맞아? 야, 야.
투표해주세요. 투표.
야.
아, 잠깐만. 아, 이게 웃으면 안 되는데 너무 웃기네.
다시 모여. 마지막 인사. 하나, 둘, 셋. 박동규, 김시환 투표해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